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성입니다. 자, 오늘 또다시 신비아파트 고스트 워에 신규 고스트 추가라면서 블랙아이드 남매 두 종 추가된과 동시에 일주일간 특별 미션 진행이라면서 요거 향랑각시 공짜 줬던 또 공짜 캡슐을 얻는 것 같은데 요거 바로 또 얻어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기간 한정 특별 세일까지. 자, 뭐냐면 여러분들 또 상점 들어가 주시면은 자, 이벤트 블랙아이드 캡슐 1탄 여기서 또 눌러보시면은 일정 확률로 블랙아이드 장녀, 블랙아이드 차녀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 캡슐 행운을 빌어요. 제발 나와주세요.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장녀라 나와라. 구매. 일단 광고 봐야 돼요. 자, 광고 봐주시고 나와라 제발. 아, 코인. 아, 안 나와. 아하이. 자, 한 번 더. 하루에 3번 볼 수 있거든요, 광고를. 가자. 제발 나와주세요. 나와라 이번엔 제발. 아, 일단 안 떴어. 코인. 아, 안 떴어, 안 떴어. 아이, 오늘 좀 운이 별로 없는데요. 또 마지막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광고 봐야 돼. 나와라 이번에는 제발. 아, 또 안 나왔나요? 안 나왔어. 아이. 아, 근데 여기서 안 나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요거 눌러보시면은 여기서 또 즐거운 경기라면서 이거 이벤트 캡 또 줍니다. 블랙아이드. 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현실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첫 번째 검은 눈의 손님. 이것도 19,000원 좀 싸거든요. 구매 가자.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공짜로 얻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미션 많이 깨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결제 완료. 바로 확정 획득 해주시면서 너무 안 나왔어 아까. 자, 두 번째도 구매. 자, 얘는 동생인 것 같아. 동생 생김새가. 예, 동생 구매해주시고. 자, 우편함 가보시면은 받아! 오, 블랙아이드 차녀. 우, 울고 있어. 뭐야. 일단 표정이 상당히 많이 귀엽지 않나. 일단 블랙아이드 동생이 등장한 것 같고. 자, 300개도 받아주시고 개꿀. 자, 밑에 장녀까지. 블랙아이드 장녀. 내가 장녀라고. 장녀라고는 좀 늠름한 모습이 많이 느껴집니다. 또 받아주시고. 그러지 개꿀. 그럼 바로 카드 들어가서 블랙아이드 장녀부터 보시면은 소환 비용 대비 강력한 공격을 하는 원거리형 고스트입니다. 뭔가 공격이 굉장히 많이 세 보이는데 전투에서 보시죠? <laughs> 웃어주시면서 봉! 오! 바로 그냥 점토 공격인데? 다시 한번. 점토가 아니라 진흙. 다시 한번 동! 진흙 발사. 그렇지. 한방 컷입니다 여러분들. 오, 대박이야. 오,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가주시고. 숨겨진 스토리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스토리 눌러보시면은 우애가 아주 좋은 블랙아이드 키즈 남매입니다. 사람애죠 여러분들. 다만 먹을 거 앞에선 형 누나 없이 덤벼든다고 해요. 구명이도 먹을 것이 모자랄 정도라니. 얼마나 먹는 거야? 약간 뭔가 음식을 못 먹어서 굶어서 죽은 애들 아닐까요? 살짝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또 바로 이어서 또 차녀도 보도록 하죠. 차녀 눌러보시면은 소환체와 같이 등장하는 원거리형 고스트입니다. 오, 이렇게 소환체 소환해버리기 지금 여러분들. 오, 설마 얘네가 남자애들이 아니겠죠 여러분들? 자, 전투에서 보시면은 히히 또 웃어주면서 진흙 소환물 소환해주시고, 약간 제가 지난번에 올린 이 영상에 나오는 그 진흙 괴물 같습니다. 오, 자, 한 번 더.
하면서 진흙괴물 가라! 와, 마나 5짜리가 두 마리 소환해? 오, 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먹 펀치제. 와, 차녀도 상당히 많이 귀엽죠 여러분들. 이렇게 울상인 게 이렇게 울상. <laughs> 파란색깔 긴 생머리에다가 마나 5. 스토리도 보시면은 아, 똑같네 장녀랑. 요거는 좀 아쉽지 않나, 아, 좀 아쉽지 않나 싶으면서, 그럼 바로 이어서 블랙아이드. 자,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해가지고 신규 더블 X deck 만들어주시면서, 자, 바로 그럼 온라인 배틀 플레이 갑시다. 그러면 로딩 해주시면서 김혜인님, 아, 또 안개가 쳐버렸네. 아, 그러면 오, 시작하면서 지금 블랙아이드 장녀 잡혔습니다. 레벨 12. 오, 안녕. 그럼 저도 이모티콘 향랑각시. 오, 향랑각시 나와버리네 바로.
안녕하세요.
오, 짠 건가 이거? 장녀 나와주시고 때려버려. 그렇지. 진흙 숫자, 진흙 숫자. 공격이 상당히 셉니다. 오, 라바나브랑 1대1? 라바나브 세거니 엄청? 저 1대1 1대1. 아, 라바나브 더 셌다. 차녀 나와라! 복수해줘! 소환물로 복수! 그렇지. 라바나브가 맞으면 말수록 약해지거든요? 안돼! 죽지마! 안돼! 아, 이걸 못 이기네. 하지만은 요정도 작은 크기에는 스큐트로 상대할 수 있죠? 그렇지. 잡아라 스큐트! 와, 너무 센데 이거? 향랑각시가 소환. 라바나브 여러분 사기입니다. 예. 몇 마리 잡은 거 혼자서. 자, 소환의 써주시고, 이거는 복사하도록 할게요. 복사 불가사리. 좀 불가사리 상향 먹은 느낌이 납니다. 때려주시고 때려주시고. 오, 회복. 나도 회복해. 그렇지. 가자. 이러면 내가 이겼지. 예. 위에다가 또 여기다가 스큐트랑 이런 거 내주시고 향랑가시 내주시고 가라. 오, 지하옥대죠? 번개 지직 불써. 그렇지. 까불어. 요쯤에서 발로 소환. 자, 여기다가 차녀 소환. 그렇지. 가라 차녀! 가운데로 적끼리 부시러 가버려! 여기다가 장녀까지 소환. 가라 장녀! 블랙아이드 총출동! 이게 블랙아이드 4남매 아닐까 여러분? 소환물까지 해가지고. 예. 남자애들은 이 소환물로 표현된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자애 두 명만 나온 거지. 또 차녀 소환! 그냥 소환해버려! 은근 잘 쌓이네. 마나 5밖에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 중간에 거의 밀어버렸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는 향랑각시로, 자, 광대비 넣어주시면서 저기 부쉈어. 근데 여기 못 막거든요? 못 막지만은 무명기로 복사. 아! 자, 지옥불 써주시고 나이스. 지하옥대비 나왔지만은 낙뢰 지식해주시고 차녀랑 앞에 몸빵 세워주시고 차녀 때려! 자, 향랑각시 나와주시고 그렇지. 뚝배기? 자, 박수! 짝! 그렇지.
너무 쉽게 쌍리. 야, 이게 아까 블랙아이드 가운데 엄청 뽑아버리니까 못 막더라고 여러분들. 대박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또 프로필에 또 생겼겠지? 자, 여기 보면은 프로필에 장녀랑 차녀 생겼네요. 오, 울고 있어. 이거 좀 많이 귀엽지 않나요? 예, 요거 좀 이쁜데 많이 귀엽다 이 표정이. 확인해주시고. 오, 차녀 좀 귀엽다 많이. 그러면서 여러분들 상점 보시면은 이모티콘에 또 이모티콘도 팝니다. 오, 개꿀인데? 신규신 다 파네. 구매해버려. 꾸미. 그리고 차녀까지. 와, 차녀 진짜 귀엽다. 꾸미. 다시 한번 배틀 갑시다. 그럼 요번엔 이모티콘까지 해가지고 블랙아이드 전용 덱으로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로딩 해주시면서 제코님. 아, 또 안개가 쳤네. 근데 여러분들 이 블랙아이드 귀신들이랑 이 향랑이 좀 닮지 않았나요? 예, 느낌 많이 닮았습니다. 향랑가식 얘네 엄마 역할에서 좀 재밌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 청목형형이다. 그러면은 장녀로 한방컷! 뿅! 오기 전에 부숴주시고. 그렇지, 나이스. 너무 좋아. 자, 닮았다니까 많이? 예, 하나씩 뽑아주시고 차녀까지 뒤에다가 슝. 이러면 어떻게 막을 거죠? 자, 가운데 일단 뚫렸다고 보면 되고요. 아, 여기 오는 애는 장산밤으로, 아, 빨리 빨리 mana가 부족해. 장산범으로 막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면은 장산범 소환 봉. 가운데 밀어버려. 그렇지. 와, 가운데 깨지는 거 보소. 이거 뭔데? 와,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이거? 그냥 안 하는 건가? 오, 구묘 소환해주시고. 그럼 또다시 장녀 소환. 그렇지, 장녀가 세거든요 여러분들. 장녀 진우 던져! 진우 던져. 그래, 그렇지. 와, 구미호도 그냥 이겨버립니다. 자, 위로 장산범 나와주시고 바로 부셔버리면서 삐에로 낙뢰로 잡아주시고. 일단 그냥 무난하게 또 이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쯤에서 안녕. 우, 내가 이긴 것 같아. 자, 스케터 여러분도 막 소환해주시고 차녀까지. 자, 위에도 장녀 소환. 그렇지. 와, 또 물량덱이다. 물량덱 밑에 여러분들. 세네바차 한 마리 뭐 쓸데없는 거 뺏어갔고요. 와, 이쯤에서 또 이렇게 안녕 안녕 이런 식으로. 자, 위에도 차녀 소환, 물량 소환. 그렇지. 와, 위아래로 정신없지 여러분들. 와, 장녀가 은근 세 여러분. 데미지가 거의 구묘급이기 때문에 은근 셉니다 진짜. 아까 공룡이 세다는 게 그냥 센 게 아니었구나. 야, 건물 벌써 부셔줘요 막막. 오, 괜히 이거 캐릭터 설명란에 세다고 적어놓은 게 아니었네요. 어떻게 내가 이겨버렸어. 미안해. 차녀가 제일 귀엽다. 와, 아니 게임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뿅 벼락? 아니 구묘가 마나 8인가 9인데 장녀 마나 5짜리한테 그냥 뚝배기 깨집니다. 때려버려 차녀. 그 잔말 더 진우 던지기 봉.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바로 그냥 차녀로 지하옥대전 이겨버리기 이제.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장녀랑 차녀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방법과 얘네 직접 써봤는데요. 여러분도 그렇기 때문에 얘네 얼른 얼른 공짜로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기까지. 뿅!